태어나 변신! <laughs> 자, 오늘은 다크랜서 인터뷰, 다크랜서 랭커님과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분 스펙 구경부터 좀 해볼게요. 지금 현재 십삼 투창, 오른쪽이 십일에 십이, 귀걸이만 십이, 십일 증폭, 방어구도 올 십일 증폭 되시겠습니다.
네,
일단은 가장 많이들 <laughs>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탈리스만이에요.
네,
탈리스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일 점 집중 그리고 Spiral Vortex 쓰시고 계세요.
네,
이게 지금 베스트 픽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사실 탈리스만을 네 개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의견 집중은 일단 스포- 룬이랑 다 졸업을 했고, 근데 이제 룬만 이제 좀 레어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밑에 이제 Spiral Vortex 같은 경우는 원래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laughs> 룬이 없어가지고 지금 옐로우 곧 도서관 소켓 쓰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원래 극 멸광폭살이라고 흑광폭살을 강화시켜주는 탈리스만이 있거든요.
네.
이게 원래 이십 초 대비 엄청 세다. 그래서 다크랜서는 일 점 집중을 필수로 가고 이 Spiral Vortex 말고 극멸광 폭살을 가야 된다는 말이 있었는데 계속 실험을 해보니까 Spiral Vortex를 두 번 넣었을 시 극멸광 폭살보다 한 사억, 오억 정도가 더 세더라고요.
음. 아, 네. 어, 사억 차이면은, 오, 그렇군요.
네. 실전 딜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서.
직접 테스트를 해보신 결과 요거 두 가지가 가장 베스트 픽인 것 같다.
네, 맞아요.
음. 근데 방어구를 억년을 가셨거든요?
아, 잘하셨습니다.
방어구 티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마계대전 전까지는 억년이 무조건 top이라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마계대전이 나오고 나서는 솔직히 억년이랑 오강이 동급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일 점 오 정도가 이제 티어가 되는 게 계절이랑 창철, 그 번외는 운슬롯인데 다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어느 걸 껴도 다 뭐 가는데 지장 없으신데 그나마 좀 그 효율을 뽑는다면 강력한 한방 한방 하는 묵직한 딜을 원하시면 억년, 지딜과 폭딜을 좀 같이 좀 골고루 챙기겠다, 던담에 좀 욕심이 없다 싶으시면은 오강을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음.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다 태양 가신 게 아니라 돼지 픽이 몇 가지가 섞여 있어요. 귀걸이랑 팔찌는 돼지를 가셨는데 돼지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 아, 사실 제가 원래 던담 랭킹이 한 삼백 위 정도로 됐었어요. 근데 템이 좀 나오고 나고 하니까 십칠 일까지 갑자기 그, 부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증폭하니까 갑자기 일 등, 이 등 하다 보니까 그나마 지금 던담에서 가장 높은 딜을 뽑으려면은 데이지가 이제 팔찌랑 귀걸이를 가지 가장 높게 나오더라고요.
오.
그래서 좀 원래 올 태양에 귀걸이 천공 갈랐는데 그러면 데미지가 많이 떨어지고 유틸만 좋아져가지고 저는 좀 던담 딜이랑 좀 강력한 한 방을 좀 택했어요.
아. 아.
이거는 억년이랑 효율이 좋은 픽인가요? 아니, 오광이나 뭐 그런, 아, 억년이랑 효율이 좋은 픽.
네, 맞아요. 네네네.
또 에레보스 같은 경우는 스킬이 그게 두 가지가 계열이 나눠져 있잖아요. 잠식 계열이랑, 예, 폭래 계열이랑 이렇게 계열이 나눠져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 좀 가능하신가요?
네네. 네, 맞아요. 네. 다크랜서 같은 경우는 이 잠식이라는 패시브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샌드백을 소환해드리면 이렇게 했을 때 이 응어리 같은 게 나오잖아요. 파티 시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잠식을 묻히게 되면은 삼십사 퍼센트 적 피해가 들어가거든요. 초 내외인데 이 잠식을 묻혔을 시 이제 흑매 계열 스킬을 쓰면은 이제 바뀌는 스킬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델페를 받고 나서 그런지 이제 좀 평타를 쳐도 이렇게 잠식이 붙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수월하게 딜 넣기도 쉽고 홀딩하기도 쉽고, 네, 그렇더라고요.
음. 그러면 스킬 중에 그런 거 있나요? 약간 거의 좀 무조건 이거는 잠식, 선 잠식이 필수다라고 생각하시는 스킬들 몇 가지 있으실까요?
네네네. 음, 저 같은 경우는 스파이럴 러쉬는 무조건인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멸광천투도 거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게 잡아주는 홀딩 시간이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잠식을 안 붙이고 이제 이게 각성기를 썼을 경우는 이게 붕 올라갔을 때 이제 자-, 홀딩이 풀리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잠식을 묻혀놓고 이게 멸광천투를 쓰면 내리 꽂는 시간까지 홀딩이 되거든요.
음, 네.
스파이럴 러쉬 같은 경우는 이제 끌어당기는 잠, 네, 그게 있어서 잠식을 묻히면 이제 주변에 있는 적들을 끌어들이는 게 커가지고.
음. 잠식을 묻혔을 때랑 안 묻혔을 때랑 차이점입니다. 스파이럴 러쉬. 어,
어? 잘못이네?
어, <laughs> 엄청 잘 보이는데요? 이게 뭐죠? 네.
이게 제가 지금 탈리스만을 껴서 그럴 거예요.
아, 지금 참, 장착하시고 계신 탈리스만이 이거 스파이럴 러쉬.
네. 이게 흑내 질풍이 일어난 상태로 이게 크기로 증가해가지고 원래는 이게 모여들이지가 않거든요.
음.
잘 모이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어, 오, 약간, 아, 빨려 들어가는 진공, 진공청소기 같은 느낌이 조금 이렇게 붙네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무조건 선 잠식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파티원들도 시너지 효과도 받으려면 선 잠식을 좀 붙이고 하시는 게.
음, 아, 또 이게 깐지거든요.
실수했네요.
어, 실수하셨어요?
<laughs> 네.
오, 어? 어, 데미 짱 좋은데? 실수하신 거 맞아요?
별명을 한, 한 번 정도 들러가지고. 네.
어, 거의 십이증 폭한 또 다른 시너지들이랑 약간 비벼볼 만도 하겠다 싶을 정도로 딜이 잘 나오시는데?
네, 이게 탈리스만의 효과가 되게 크더라고요.
네.
일점 집중이 데미지도 엄청 올라가요.
아,
Spiral Vortex.
아. 근데 원래는 다크랜서가 그렇게 인식이 좋지 못했었잖아요. 마창사 계열 중에서 제일 좋아진 캐릭이 뭐냐 물어보면은 다크랜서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요새 또 다크랜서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어떤 밸런스 패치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 사월 달에 이제 패치가 맞을 거예요. 아마 처음에 이제 기본 스킬 개조 우선이랑 이제 좀 데미지 증가하는 패치를 받고, 네, 오월 달에 이제 신규 스킬 절명창 스킬 해가지고 지딜도 이제 훌륭해졌고, 이게 좀 캐릭이 안 좋았던 게 시전 시간도 엄청 느리고 데미지가 무조건 엄청 약했거든요.
네. 네.
util이랑 성능은 다 좋았는데 이제 벨페를 받고 나서 이제 좀 util도 좀 좋아지고 딜도 좋아지고, 네, 다 up돼가지고 이제 인식이 점점 상승하더니만 카리스마도 엄청 좋게 나와가지고,
음, 그 마이크를 만지시는 건가요?
아, 제가 이렇게 좀 만지다가 자꾸 치네요.
아, 예. 그 마이크 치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질문 들어온 게 다크랜서 초보자들이 주의할 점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초보자들이 주의해야 될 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주의할 점은 그닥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캐릭터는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식을 이렇게 묻히는 스킬을 쓰고 홀딩이면 홀딩, 딜이면 딜, util이면 util 다 되는 스킬, 되, 되는 캐릭터라서 주의하실 거라면은 이제 좀 잠식을 묻히고 이제 스킬을 쓰시라는 점. 그리고 이제 다, 다크랜서 같은 경우는 설치기가 세 개가 있어요. 이제 폴링 데스 이렇게 깔아놓는 거랑 다크스타랑 Spiral Rush가 있는데, 이 세 개를 먼저 깔아두고 이제 하시면은 좀 더 데미지도 잘 나고 좀 이쁨 받는 시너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면 따로 그 혹시 딜 빌드 같은 거는 어떤 식으로 짜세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억년이다 보니까 또 저도 대질을 가서 이제 스킬이 하나하나가 좀 중요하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좀 계속 연구한, 연구? 연구까지 아니라 좀 생각한 결과는 처음에 이제 폴링 데스를 먼저 깔고, 이제 스크리처랑 다 스위칭하고 이제 다크스타를 먼저 깔아요.
음. 음. 아.
그다음에 Spiral Rush, Despair, 절명창, 그다음에 각성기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순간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내려오는 순간에 이제 Piercing Drive를 쓰면은
음. 아.
딜 하나하나 알차게 넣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유틸적인 부분은 어떤가요?
네. 되게 좋죠. 저는 솔직히 엄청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뭐 딜도 데미지도 엄청 잘 나오고 홀딩이면 홀딩 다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네, util로 최고의 캐릭터로 생각하는데 뭐 지딜 최고다 뭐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린 게 좀 위에 있는 캐릭터들이 워낙 많아서 뭐 소울이도 용복이도 많아서 그 캐릭터에 비하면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중상위권 그 정도는 무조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저는. 네.
유틸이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어떤 이동기, 어떤 회피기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이동기는 좀 가죽 캐릭터다 보니까 이동 속도랑 공속이 좀 빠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저는 그래서 이제 좀 회피라고 하면은 backstep 하면서 이렇게 치는 모션이 생겼잖아요.
네.
전 이걸로 많이 좀 회피를 하는 편이에요. 이동도 많이 하고.
마지막으로 다크랜서에 대해서 한마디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어, 요즘에 뭐 되게 많이 좋아진 시너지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많이 좀 하신 유저들도 되게 많이 늘어났, 플레이를 가든 마계 대전을 가든 알아봐 주시는 분들 은근 있어서 좀 흐뭇하긴 한데 아직까지도 인식이 좀 안 좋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한번 받아보시면 후회하지 않는 이쁨 받는 시너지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음, 다크랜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laughs> 다크랜서 난이도는 쉬움.
맞습니다. 쉬움이라고 저는 엄청 쉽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다크랜서 한 번씩 해보시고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